이곳은 중남미 아스테카 문명의 상징인 고대 도시 테오티와칸 유적지인데요. 전성기에는 이곳 인구가 이십만 명을 넘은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당시 유럽 거대 도시도 이만 인구를 넘지 않았던 것에 미뤄본다면 어느 정도 번성했었는지 짐작할 수 있죠. 그런데 이 아스테카 왕국이 전염병 때문에 몰락한 것으로 알려지고 있는데요. 바로 스페인 정복자들과 함께 건너온 감염병 두창 때문입니다. 바이러스가 엄청난 속도로 퍼지면서 아스테카 왕국은 물론 잉카 왕국까지 무너뜨렸죠. 그만큼 두창은 당시 인류에게 공포의 대상이었습니다. 그런데 천칠백구십팔 년 영국의 한 의사가 두창과 비슷한 증상으로 소에게 발병하는 병, 우두에 주목합니다. 소를 관리하던 사람들은 두창에 걸리지 않는다는 사실을 우연히 발견한 것이죠. 그래서 우두고름을 사람에게 주사하는 실험을 강행했고 결국 무서운 질병 두창의 예방법을 찾아냅니다. 바로 종두법인데요. 그의 이름은 에드워드 제너입니다. 그로부터 백여 년 후 이 의술은 다른 질병에 적용하는 데도 성공합니다. 프랑스 화학 교수이던 루이 파스테르가 독성이 약해진 병균으로 인체의 면역을 생성시킬 수 있다는 것을 알아내고 실제 광견병 임상 실험을 통해서 증명한 것이죠. 파스테르는 이 약해진 병균을 백신이라고 명명했습니다. 백신, 그러니까 예방접종을 통해서 한때 가장 무섭던 질병 두창은 이제 지구상에서 사라진 질병이 됐습니다. 그리고 제너의 성공 이후 이백삼십여 년 동안 수많은 질병에 대한 예방접종도 개발됐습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여전히 예방접종이 개발돼 있음에도 불구하고 고통받는 환자들이 있습니다.